제일 나쁜 놈이 예요. 그러니까 절대 쓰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철사 접는 팬더 의사 조성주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교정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치실을 사용하면 치아가 벌어지나요?
치실을 사용한다고 치아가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이미 약간 벌어진 치아나 이제 벌어질랑 말랑하는 치아들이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끼다 보니까 칫솔질로는 좀 불충분하기 때문에 치실로 잘 빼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치실 자체가 치아를 벌어지게 하진 않지만 어, 과도한 이제 그 이쑤시개나 뭐 이런 걸 쓰셔가지고 거기 공간을 넓힌다든가, 아니면 음식물이 한번 꼈는데 거기가 안 빠지고 음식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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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거기가 공간이 더 넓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그때는 치아가 벌어집니다. 따라서 치실이나 뭐 이런 용품들 때문에 치아가 벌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어, 상식이고요. 치실은 치아가 벌어지지 않고 그 안에 있는 위생을 청결하기 위해서 되게 좋은 거고, 제일 나쁜 놈이 이쑤시개예요. 그러니까 이쑤시개는 절대 쓰지 마세요. 저도 저희 아버지 어머니한테 항상 얘기하는데 맨날 쓰세요. 그러니까 이쑤시개는 절대 쓰지 마시고 어, 치간칫솔이나 치실이나 아니면 집에 가서 워터픽으로 이렇게 열심히 닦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도움이 되셨든지 안 되셨든지 상관없이 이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I love you. <laughs> I love you.